안녕하세요. XRP 리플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XRP 리플이 저는 상승한다라고 보고 있고, 이게 120% 정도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릴 건데, 이거 보시고 납득이 된다라고 하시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XRP 리플 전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이게 왜 어떻게 이런 식으로 된다라고 하는 건지 이 이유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코인은 시가총액 4위의 코인입니다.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이때만 주춤했다가 다시 한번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4,000원대에 유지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자, 상승 요인들을 보시게 되면 리플의 XRP가 이제 현물, ETF, 운명의 10월이라고 하죠. 이게 이제 단기적으로 봤을 때 상승 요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ETF가 된다라고 하면은 또 하나의 이제 관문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것들이 형성이 되는 셈이 되는 건데, 이게 무슨 말인고 하면은 계속해서 보시죠. SEC가 이제 10월 중순에 6개의 XRP 현물 ETF 승인 여부를 발표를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운용사가 이렇게 있고, 결정 예정일이 18일, 19일, 22일, 23일, 23일, 24일 6개가 심사를 진행을 하고 있고, 이게 결정이 되면 엄청난 폭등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이전에 ETF 처음 나왔을 때 이 비트코인이 160%가량이 상승을 했어요. 그러면 리플은 120%가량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120%가량 펌핑을 하면은 지금 4,000원인데 약 8,000원 이상은 올라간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투자를 안 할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저도 한 2천만 원 정도 들어갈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심사 일정이라는 거를 여러분들도 계속 보시면 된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리플이 공급 부족이 현실화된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개미 물량이 20%도 안 남는다. 20%도 안 남는다라는 건 뭐냐? 물량이 말마따라 아예 없는 거예요. 물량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거래랑 기관이 절반 이상 보유를 하고 있고요. 기관 투자자 진입 시 가격 급등의 가능성이 또 있습니다. 리플사 창립자 초기관 전체 XRP 40% 이상이 통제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장기 보유의 경향성이 있습니다. 거래소 보유량 급감 속에서 엑셀러레이터 플레어 프로젝트가 이제 유통량 13%를 또 흡수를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개미가 가져갈 수 있는 물량이 20%채 안 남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JP모건, 그 다음에 웰스파고 등 대형 금융기관의 대량 매수 때는 XRP의 유동성이 또 떨어지는 걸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개미들이 실제로 살 수 있는 리플의 양은 얼마 안 남았다. 이렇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들이 이미 절반을 먹었고 개인 투자자 물량은 20% 미만이고 거래소 보유량 감소랑 신규 프로젝트 등으로 이제 점진적으로 유동성을 좀 빼려는 그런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점. 그래서 리플은 점진적으로 계속해서 물량이 감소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8,000원 선은 아까도 말했지만 단기적으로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때가 운명의 날입니다. 10월 18일, 그리고 19일, 22일, 23일, 24일, 이때가 진짜 운명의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ETF 심사 일정을 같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말씀드려봤는데, 자, 이 시황에 대해서 말씀드려봤고, 여러분들이 이 시황만으로도 전체적인 흐름을 좀 파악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파악한 것들은 요거는 다 정보방에서 저희가 따로 안내를 해드려요. 정보방은 저희 텔레그램 들어오시게 되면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요거 신청하는 방법은 제 영상 하단에 설명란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로 접속하셔서 신청 주시면 되고요. 이 신청 방법 모르실까봐 제가 준비해놨으니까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영상을 아래로 쭉 내리시면은 이렇게 무료 신청 링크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시간 급등 종목과 긴급 진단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신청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클릭하시고 나면은 이렇게 내용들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맨 위에 있는 거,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하고 필수사항이 있어요. 여기에서 내가 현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다라고 하면 현물, 나는 떨어지는 걸 대비해서 제 실시간 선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 할래요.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적은 돈으로 더 많이 효과를 낼 수 있는 선물을 할래요. 라고 하는 선물 투자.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을 받고 싶으시다라고 한다면 급등 종목, 실시간으로 지금 내가 보유하고 있는데 물려있다, 이런 것들 긴급 진단 받고 싶으시다면 긴급 진단, 코인 투자 대박 자료 받기라고 돼 있는데, 급등 종목 말고도 엄청나게 대박 자료를 받을 수가 있는 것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 막 5만 프로, 3만 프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대박 자료 받는 것들을 원하시면 대박 자료 받기를 누르시면 되고요. 코인 종목, 이거는 꼭 알고 싶다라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눌러주시면 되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여기에 없는 알트코인이나 이런 것들이 궁금하시다면 그 외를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밈코인을 좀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 밈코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아래는 선택사항 세 가지인데요. 이거는 굳이 선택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나는 코인 초보고, 그리고 나는 30대고, 나는 1대1 상담도 받고 싶다라고 하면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걸 눌렀는데 나는 하기 싫어, 잘못 눌렀어 라고 한다면 다시 이걸 누르셔도 해제가 되기도 하고, 여기 선택 해제를 누르셔도 선택이 해제되니까 해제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연락처를 남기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여러분들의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010-2824-8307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번호를 남겨주시고 제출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하이픈을 넣어주시면 저희가 조금 더 원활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안 넣으셔도 저희가 어차피 확인을 하면 되니까 되긴 하는데, 이 하이픈을 넣으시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확인하기가 좀 수월해집니다. 여러분들이 막 간혹 가다가 이걸 안 넣고 하면은 뭐 뒤에 한 자리가 더 붙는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어서 웬만하면은 빼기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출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보방 들어오시면 어떻게 되냐? 3월 불장 대비 매수 리스트 이런 식으로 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3월 18일 날 델리시움 그때 안내 드렸었고, 18일 날 요때 저점 때 잡아서 74원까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100원이다. 우리의 수익률, 목표 수익률은 36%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21일까지 쟀을 때 약 48.1%로 36%의 수익률은 너끈히 달성할 수 있었던 그런 내용이고요. 3월 19일 날 구력 리스트 중에 하나는 엘릭서였습니다. 엘릭서는 495원까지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600원까지 해서 20%의 수익률 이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19일부터 22일까지 해서 약 23%의 수익률을 이뤄냈습니다. 이뤄냈고, 그리고 금리 동결 말씀드리면서 이 폭등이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이제 21일 날 벨로 토큰 같은 경우에 요거는 이제 195원까지 매수를 진행하라고 말씀드렸고, 240원에 23% 수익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특이한 게 제가 20일 날, 요때가 20일이에요. 20일 날 끝에서, 아래 끝에서 잡은 게 아니고 여기 위에 이 몸통 라인 위에서 잡아서 올렸을 때 여기만 올렸어요. 여기 끝꼬리 부분까지 올린 게 아니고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끝꼬리가 있거든요. 네, 그 부분에 있는데 여기까지 올린 게 아니고 그냥 되게 러프하게 이쪽만 잡고 올렸을 때 여기까지 올렸을 때 23.66%로 23% 수익률은 그냥 달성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을 낼 수 있고 문자로 정보방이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내용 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